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매직에덴 코인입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매직에덴 코인이 최근 바닥 구간에서 급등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약 890원, 900원 부근까지의 상승 흐름 나오고 나서 쭉 다시 한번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매직에덴 코인도 또 타점 잘못 잡고 들어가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자, 먼저 말씀드릴게요. 매직에덴 코인 아직 상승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상승 끝난 거 아니니까 홀더분들 막 손절해야 되나 매도해야 되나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눌림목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아직 이 급등 기회 못 잡으신 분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자, 그리고 정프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단순하게 뭐 차트 분석하면서 뭐 거래량 터졌고 이제 수급 들어온 거기 때문에 상승 랠리 이제 막 하락 추세 끌어 상승 뻔한 얘기 안 해요. 정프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직에덴 코인의 상승, 이 상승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주포 세력의 정보 확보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세력 정보 파악하시고 수익 챙겨가시라고 이번 영상에서 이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남아있는 상승 구간 정프로랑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전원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전원 이 화면에 보이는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 팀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전원 500만원 정착 지원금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지원금 꼭 확보하셔야겠죠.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꼭 확보하시고 정착 지원금과 세력 정보 정확하게 파악해서 남아있는 급등 구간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실 뭐 매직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이 차트를 봤을 때는 속이 터지죠. 네. 사실 업비트 상장 당시에 상장비는 19,700원, 800원 부근까지 나오면서 거의 한 2만원 부근까지의 상장빔이 나왔던 코인이 지금 현재 뭐 급등이 나오고 뭘 하고 해도 900원, 뭐 800원, 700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자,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 뭐 수익을 보고 있는 분들보다는 손해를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그런 분들도 지금부터 매직에덴 코인 절대 매도 금지입니다. 특히나 물려있던 시간이 길면 길수록 반등 나오고 회복이 되면서 어느 정도 저항라인 막 1200원이나 1300원 저항라인 도달하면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지 하면서 그냥 손절치고 나가버리시는 분들도 있고 매도하고 나가버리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 매직에덴 코인의 진짜 본격적인 상승 구간에서 수익을 싹 다 놓치는 상황 발생해요. 자, 매직에덴 코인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절대로 정프로가 잡아드리는 세력 정보 없이 투자하지 마셔라. 괜히 매도하고 수익 날리고 아, 내가 이걸 그때 왜 팔았지? 이렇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시면 매직에덴 코인 주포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 드릴 텐데, 자, 바로 이 매직에덴 코인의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이 지금 코앞으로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lockup 해제라고 하면은 악재 아니야? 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악재 아니야? Lockup 해제되면 코인 가격 떨어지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이미지, 이런 인식이 강하다라는 거죠. 그거를 세력들과 고래들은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정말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매직에덴 코인 전체 유통 물량이 얼마나 됩니까? 지금 13%예요. 자, 13%면 나머지 87% 물량은 lockup이 걸리죠, lockup. 그러니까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지금까지 거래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lockup이 풀려야지만 거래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13%는 lockup이 풀리면서 상장이 됐고, 자, 업비트 상장 당시에 얼마까지 올라갔다? 약 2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럼 세력들은 이 13% 물량 상장빔 활용해서 1차 차익 실현을 했어요. 1차. 자, 여기서 1차 차익 실현했다고 고점 찍었을 때, 상장했을 때. 여기서 1차. 자, 그러면 이거 차익 실현하고 나면 끝나요? 세력들이? 나머지 87% 물량은 어떻게 해요? 얘네들도 이거 13% 매도하고 나면 나머지 87% 이 물량은 지금 700원 저 구간에 물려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자, 보시다시피 18.6달러가 고점이래잖아요. 자, 이거 고점일 때 세력들은 1차 차익 실현했어요. 근데 나머지 물량들은 현재 가격에 세력들도 물려있다. 자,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내가 투자했던 코인이 lockup이 풀리는데 2만원에 매도했던 코인이 지금 720원인데 lockup 풀리니까 아유 지금 매도해야지 하고 매도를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여기서? 안 하죠. 절대 안 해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lockup이 풀려서 매도하고 매도를 통해서 코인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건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갔다라는 소리예요. 차익 실현. 근데 지금은 차익 실현할 구간이 아니잖아요. 차익 실현할 구간이 바닥자리잖아요. 즉 세력들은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코인 가격을 상승시킵니다. 매직에덴 코인은 더더욱이 하락폭이 컸던 만큼 지금부터 남아있는 상승 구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남아있다. 그리고 그 상승 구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지금부터 오직 이번 영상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매직에덴 코인 lockup 해제 일정, 세력들의 목표가, 주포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세력 정보 100% 무료로 공유드릴 겁니다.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딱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 외에 뭐 비용 발생하거나 조건이 따로 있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릴 거예요. 오직 이 영상을 통해서 신청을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자, 누군가 그래요. 영상에서 좀 시원하게 좀 이런 세력적으로 좀 오픈해달라, 치사하게 뭐 문자를 남기라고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이거 작전 정보예요. 작전 정보. 말 그대로 작전 정보란 말이에요. 이 작전이 왜 작전이겠습니까? 언론에 공개되지 않고 세력들만, 극소수의 인원들만 공유하면서 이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고래들이 코인 가격을 어떻게 상승시킬지 결정시켜놓고 그렇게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유출된다? 정프로가 아무나 볼 수 있는 유튜브 채널에 이런 자료들을 오픈해버린다? 작전 망가지고, 또 제가 독단적으로 뭐 이렇게 함부로 영상에서 오픈할 수 없는 자료들도 다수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뭐 문자 보내는 거 5초도 걸리지 않아요. 이 매직에덴 코인의 여러분들 lockup 해지 일정과 목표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주포 세력의 움직임을 편승해서 자, 720원부터 500%, 700%, 1000% 상승하는 구간에서 완벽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세력 정보를 받아보는데 5초면 충분하다. 자, 이해되신 분들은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세력 정보부터 정확하게 파악해 두셔라. 이거 먼저 확보해 두셔라. 이것만 확보해도 여러분들 매직에덴 코인 남아있는 상승 구간에서 손해보고 나가실 일은 없을 거다라는 겁니다. 즉, 정프로가 항상 강조드리는 내용 있잖아요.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더 이상 뉴스 보고 차트 보고 매매해서 수익 못 본다. 이런 거 보고 수익 볼 수 있으면 사실 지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손해를 봐야 되는 사람이 없어요. 다 수익을 봐야 돼요. 즉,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이 돈이 되는 정보, 수익이 되는 정보에 투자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돈이 되는 정보는 주포 세력 정보예요. 여러분들이 보는 뉴스나 차트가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동안 이런 세력 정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이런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도 사실 없어요. 현실적으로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가상화폐 시장은 보시다시피 이런 lockup 해제나 신규 상장, 뭐 코인 상폐빔 유명하죠. 이런 일정에 맞춰서 일정을 정해놓고 목표가 설정해서 그거에 맞춰서 코인 가격을 조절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돈 복사를 하는데 이런 정보가 없는 개인 투자자들은 어때요? 얘가 지금 바닥인지 상승이 나올 건지, 그 상승이 나왔을 때 이게 고점인지 매도 타점인지 매수 타점인지 얼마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으니까 대응을 할 수가 없고 고점에서 물리고 손해보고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었다. 그 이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이전까지는 그렇게 투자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여러분들도 진짜 돈이 되는 주포 세력 정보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도 진짜 돈 벌면서 수익 보면서 재밌게 매매 이어가 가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말씀드렸다시피 저번에 말씀드렸죠. 정착지원금 500만원까지 확보할 수 있는 이벤트. 자, 여러분 이 500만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건 맞는데 이 500만원으로 매직에덴 세력 정보 한 번만 활용해서 타점 한 번만 잡고 나와도 이 500만원이 4천만원, 5천만원 그 이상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폭발적인 기회. 쉽게 찾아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망설이면서 고민하시다가 눈앞에 찾아온 기회 날려버리실 바엔 정프로가 준비한 정착 지원금만 가지고 시작하셔도 충분히 목돈 만들 수 있다라는 거니까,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정프로는 이끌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도 진행하는 거죠. 아니, 돈도 퍼드리면서 뭐 수익도 못 낼 건데 제가 뭐 모르는 사람들한테 500만 원씩 지원금 이벤트 진행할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러니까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 보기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뭐 물려서 빠르게 원금 복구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매직에 대해 세력 정보와 정착 지원금 순차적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영상 시청하신 이후부터 정프로팀 책임지고 여러분들도 수익 볼 수 있는 투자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